안녕하세요. 스트로베리의 베리입니다. 오늘은 요거를 한번 먹방을 해보도록 할게요. 친구들 이거를 마트에서 샀는데요. 음, 먹방 찍으면 좋을 것 같아 해서 갔다 해서 했는데 이거 칼을 가져왔더니 웬 짜장. 응? 아, 이, 잉. 진짜 안 뜯어져. 지금 여러분 지금 제가 워터파크에다 놀, 놀고 왔거든요. 아, 진짜 재밌어요. 진짜 재밌었어요. 그 유수프만 한 열 번 정도 탔나요? 어, 유수프 진짜 오래 탔어요. 진짜 재밌어. 슬라이드 한 번도 안 탔어요. 그리고 막판에 사우나에서요. 음, 아, 삐삐 혈당 폭발 일 분 전. 잠시만요, 여러분들 얘를 조금 혼내야 돼요. 하고 여기를 이렇게 벗겨주면 부디부디. 잠시만요. 정리하면 아니에요. 참고로 정리하면 아니에요. 아, 진짜 안 뜯어져. 아우 정말. 어, 이제 좀 뜯어지는 것 같아요. 아우 정말. 여러분 제트플립 칠이랑 칠이랑 제트플립 칠 나온, 나온 거 아세요? 저도 한번 봤는데 되게 얇더라고요. 나도 사고 싶대. 어, 드디어 뜯어지고 있어. 기쁨이 얼굴이 죽었네요. <laughs> 전 슬프진 않지만 슬픈 척합니다. 저 T예요, 참고로. 오케이, 이제 열어도 돼요. 여기를 다 뜯어야 되는 거야? 아우 등말. 제 유행어를 만들었어요. 아우 등말이에요. 어때요? 허허. 오케이. 한번에 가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삐삐. 응. 잠자. 밖에서 신나게 놀고 왔잖아. 제가 이발해드릴게요. 아, 진짜 겁나게 안 빠지네.
아, 진짜 잘라버릴까 그냥 여기를. 네. 진짜 죽으시지. 칼을 이용해도 안 돼요. 반을 뜯어봤거든요. 이렇게 반을 이렇게 만약에 뜯었으면 이거 뜯는 것만 하는 것 같은데요. 아, 진짜 짜증나. 아, 이거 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? 아, 심심하시니까 워터파크 짤을 조금 풀어드리자면, 아니, 제가 그 유수풀을 쳤다 했잖아요. 유시풀에서요, 그 파도가 엄청 큰 거 있거든요. 근데 그거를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다가요, 그러다가 그 있잖아요. 나 다 그 튜브에다가 다 긁히고 난리 났어요. 긁힌 자국. 이게 완전 난리였어요. 그래서 지금은 따갑지는 않은데 놀 때는 못 느꼈나 봐요, 그거. 여러분, 저 드디어 열었어요. 아우, 진짜. 아, 이제 드디어 나왔다. 아, 소심아, 너까지 나를 나오렴. 오케이. 얘는 나왔다. 에이. 자, 이렇게 나왔고요. 어디 갔어, 하나. 자, 한번 그럼 맛별로 한번을 해볼게요. 첫 번째는 눈 바로 뽑히는 걸로. 이거. 소, 아니, 슬픔이. 일부러 물까? 아, 이거 소리가 너무 무서워가지고. 아, 안 따지네. 딸기들 안 따져. 또캥. 아, 정말. 할머니. 아. 아니, 진짜 계속 했거든요. 안 돼, 안 돼. 아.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이거 하지 말고요. 그냥 슬라임을 에이에스엠알 보여드릴게요. 아, 진짜. 이거 제가 만든 수제예요. 근데 이거, 어, 물이 생겼네? 난 한번 만져볼, 만져드리자면 이런 느낌이거든요.
완전 포동포동하거든요. 딱 봐도 포동포동 보이, 해 보이죠? 이렇게 바풍까지 돼요. 뭔가 오늘은 뭔가 이상한 영상이네요. 호호. 먹방을 포기한 베리씨. 달별로가 요즘 입에 계속 붙더라고요. 근데 이제 스트로베리에 좀 적응을 좀 하려고요. Oh no. Amazing. 제가 잠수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근데 잠수는 잠수를 거기에서 모자를 벗으면 안 된대요. 왜 도대체? 그럼 잠수를 못 하잖아. 그래서 사우나에 가서 했답니다. 온천에 가서. 워터파크에 온천 있어요. 너무 신기해. 원래 거의 목욕탕이었는데 목욕탕 요즘 안 가요. 예전엔 갔었어요. 근데 안 가는데 오늘 어쩔 수 없이. 저 거기에 호텔까지 있거든요. 근데 저는 내일 학교를 가야 됨으로써 못할 수 있고요. 금방 다시 포동포동해졌어요. 이게 물기가 있는데 이걸 계속 만지자면 물기가 사라져. 대박 땡기에. 일단 여기에 물을 조금 닦아줄게요. 지금 제 책상에 난리 났거든요. 살짝 보여드리자면 아, 괜찮아요, 여러분. 저는 성장이니까 내일 치우도록 하겠습니다. 책상이 조금 난리 났거든요. 제가 원래 진짜 깔끔한 편이거든요. 이사 온 뒤부터 되게 안 깔끔해졌어. 책상이. 아니, 다시 하기도 귀찮아요. 야, 기껏 해놓은 거를 이사 가면서 다 닦긴 했는데. 오늘 먹방을 포기했고요, 참고로. 호호. 아, 진짜 안 따주네. 먹방은 포기했고 그냥 슬라임 영상입니다. 그냥 슬라임은 여기 영상에서 꼭 해봐야겠다는 생각만 하고 있었어요. 다음 슬라임은 제가 다이소 슬라임을 살렸거든요. 이거 그, 그, 그 느낌 아시죠? 지금 제가 이렇게 살리는 느낌에서 클라우드 느낌이랑 이 포동포동 느낌이 섞인 그런 어지고저쩌고한 슬라임입니다. 바풍이 되고요. 기, 근데 기포 소리가 방구 소리가 나고요. 왠진 몰라. 이런 느낌? 오, 핫! 오! 보셨, 봐봐. 되게 방구 낀 거 아니고요. 진짜 이런 소리가 나는 거예요. 이야, 이걸 쿡쿡이 할 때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어떠냐면 헉, 어때요? 너무 좋지 않아요? 네, 이거 말고 솔직히 개인적으로 얘가 좀 더 느낌이 좋긴 한데 여러분들은 어떤 것 같습니까? 이거 만져보고 싶다면 구독, 파란 거 만져보고 싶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니 요즘 제가 너무 떡상을 안 해요. 떡상아, 떡상아, 어디를 갔니? 저 계속 떡락하고, 떡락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구독자가 사십 명이 됐어요. 아, 너무 좋아. 근데 구치 잡아도 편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요, 구치 잡기 바라고요. 사십 명 됐잖아요. 그러면은 일단은 제가 사십 명 된 걸로 사십 명 된 걸로 뭐를 하지? 사십 명 된 걸로 사십 명 축하 영상을 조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쯤? 오늘은 일 일 이용 못하고요. 그, 저 뭐 케이팝 아이돌 그거 보셨나요? 저는 오늘 밥 먹으면서 보려고요. 아직 밥을 안 먹었어요. 배고파. 워터파크 가느냐. 그러면 바이바이. 호호호호.